오늘 12월 6일은 차가운 북유럽의 작은 나라가 뜨거운 결단을 내린 날입니다. 1917년 러시아 제국은 혁명과 전쟁으로 크게 흔들리고 있었죠. 수십 년 동안 러시아의 지배를 받아온 핀란드는 이 혼란을 기회로 삼습니다. 압력과 검열, 동화 정책 속에서도 핀란드 사람들은 자신들의 언어와 문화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거리에서는 러시아 군대와 혁명 세력이 뒤엉켜 싸우고 제국의 수도는 무너져가고 있었죠. 바로 그때 헬싱키의 의회는 역사적인 선택을 합니다. 1917년 12월 6일 핀란드는 스스로를 독립국가라고 선언합니다. 어느 강대국도 허락하지 않았지만 스스로를 주권 국가로 선포한 것이죠. 이후 내전과 긴장, 국제사회의 냉담한 시선을 견디며 핀란드는 조금씩 자리 잡아갑니다. 오늘날 매년 12월 6일이 되면 핀란드 전역에 파란 십자가 국기가 걸리고 조용한 추모식과 촛불 행진과 불빛 퍼레이드가 도시를 밝힙니다. 전쟁에서 쓰러진 이들을 기억하며 동시에 스스로 선택한 자유의 무게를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혹한의 겨울과 긴 밤을 견디는 북유럽의 이 작은 나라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자유를 위해 어떤 두려움을 감수할 수 있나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일상의 평범한 순간들은 정말로 스스로 선택한 것인가요?